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공지사항 하나 말씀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우리가 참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도 기법 설명을 많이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이북으로 만들어서 어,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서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공부가 뭘까요? 바로 돈 벌면서 하는 공부가 가장 재밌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배우고 있는 기법을 토대로 해서 종목이 장중에 나올 때마다 종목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법에 맞는 종목. 자, 장중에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은 위에 문자에 기법 종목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무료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또 월요일입니다. 주간 증시 일정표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새로 나왔으니까 문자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 수급표를 봐야죠. 자, 지수도 이제 한 고비를 넘겨서 오일선 위에 이 안착을 하면서 이 조금씩 조금씩 반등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럴 때에 이제 이 주가가 이제 최근에 많이 하락했을 때, 이때 이제 외국인이나 기관에서 들어오는 종목들, 어, 이런 종목들에 예, 좀 집중을 하자라고 이제 계속 이제 강조를 드리면서 어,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금융주들, 예, 은행주들, 자, 그리고 또 예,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 어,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케이티라든지, 자, 그리고 또 이제 케이비금융, 우리금융, 어, 이러한 은행주들 계속해서 이제 강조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수급표요. 어, 또 수급표 지금 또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이 수급표 어, 받아가실 분들은 위에 문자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처음 보신 분들은 물론 이제 무료로 계속해서 외국인이 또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는 수급 종목들, 그중에서 특히 이제 또 왕창왕창 들어와가지고 멋지게 가는 종목들 위주로 어, 잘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은 제가 이제 이날 어떻게 설명을 드렸습니까? 이제 쭉 떨어질 겁니다. 그 떨어졌어. 첫, 상장 첫날 분명히 빠진다. 이렇게 오십만 원짜리, 육십만 원짜리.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자리를 잡고 올라가는데 이날이었어요. 이날. 그죠? 이날. 이날 내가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제 기준봉이 탄생을 했다. 기준봉이 탄생을 했기 때문에 이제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그랬더니 그 다음 날도 오르고 오늘도 또 올랐어요. 와, LG에너지솔루션 같은 종목이 이 시가총액 이 위, 이 위짜리죠. 지금 이 위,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 높아요. 시가총액이 백이십팔조 이천억입니다. 그래서 자, 오늘도 무려 팔 퍼센트가 넘게 오르고요. 전일 금요일에도 이제 오 퍼센트가 넘게 오르고, 이런 식으로 이 기준봉이 탄생을 한 걸 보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기준봉이 탄생을 했기 때문에 밀려도 최대, 그러니까 데드라인, 데드라인을 요 라인으로 보라 그랬죠. 사십사만 원. 딱 저점 찍었던 사십사만 원을 데드라인으로 보고, 물론 장중에 살짝 깰 수는 있어도 종가상 사십사만 원을 지지를 하면은 홀딩이다. 이때부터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기준봉이 이날 생겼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신규주 하는 그 방법이에요. 신규주를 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신규 상장을 한 다음에 주가가 쫙 떨어져요. 이제 어느 고점 대비해서, 고점 대비해 가지고 쫙 떨어져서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까지 떨어지잖아요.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까지 떨어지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까지 떨어지면 여기서 꼭 반등이 나옵니다. 이게 신규주 육십육 기법이라고 불러요. 자, 그래서 신규주 육십육 기법에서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가 고점 대비해서, 어, 떨어지면 반등이 나오는 기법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떨어지던 애가 떨어지는, 그러니까 육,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까지 떨어지면은 나오는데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까지 안 떨어지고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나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나 이런 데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얼마든지. 근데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서 올라갈지 사십 퍼센트에서 올라갈지 그거는 몰라요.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가 되면 올라가는 거는 알아. 내가 아는 것만 해야지. 그죠? 근데 LG에너지솔루션은 이날 딱 기준봉이 나왔어요. 기준봉이 서면요, 그 다음부터는 올라갈 확률이 높아집니다. 제가 항상 저의 매매나 매수의 근거가 되는 기준, 그래서 기준봉이 항상 생겨야 그 기준을 토대로 해서 매수 또는 매도 또는 손절 라인까지 딱 잡아놓고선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이 이제 왔다 그랬어요. 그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아마 어, 또 이제 그 얘기를 듣고 하신 분들은 지금 이 멋진 수익이 또 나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LG에너지솔루션 벌써 양봉이 세 개나 나왔어요. 벌써 양봉이 세 개가 나왔기 때문에 언제 다시 꺾인다 하더라도 예, 할 말은 없다. 예, 왜냐? 벌써 양봉 세 개 나왔잖아요. 보통 양봉이요, 양봉이 연속 세 개가 나오잖아요. 꼭 그런 건 아닌데 확률이 그래요. 확률이 연속 세 개가 나오면은 그 다음에는 음봉이 하나 나올 차례가 된다. 요겁니다. 물론 이제 양봉이 나와서 연속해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보통에 그걸 알아야지. 뭐죠? 보통을 알고, 그러니까 대부분 대체적인 것을 한 구십, 팔십 퍼센트는 그래. 예, 팔십 퍼센트는 그런데 예외적인 경우가 이십 퍼센트가 있다. 요 정도의 비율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면, 대체적으로 보편적으로 보편적으로 팔십 퍼센트는 음봉이 나올 차례가 된다. 하지만 예, 음봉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추세가 꺾이느냐? 그것은 아니다. 그리고 오늘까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이평선이 없어요. 근데 내일이 되면, 내일이 되면 이제 오 일 동안의 평균값이 내일이 이제 육 일째니까 생기죠? 그럼 내일부터는 이제 오 일선 여기 점이 하나 딱 생길 거예요. 그럼 이 점이 다음 날이 되면은 이제 선이 돼요. 다음 날 그 다음이 되면은 여기도 캔들이 하나 생기고 여기도 캔들이 하나 생기면 점과 점이 생기니까 이 점과 점을 연결하는 선이 생겨요. 그게 바로 뭐예요? 오 일 이동평균선이에요. 그래서 오 일 이동평균선을 안 깨면, 안 깨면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만약에 오 일선을 깨면 어떻게 해요? 깨면 뭐 여기서 샀으니까 수익 실현하는 거지. 그러니까 꼭대기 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지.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예, 어디까지 본다고? 여기까지. 얘 시작했던 최고점. 여기는 아마 슈팅이 나올 것이다. 어, 어, 여기까지는. 근데 이제 여기서 바로 갈지 눌렸다 갈지 그건 몰라요. 하지만 조만간 가게 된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증권사들 진짜 웃겨요. 지네가 많이 못 샀잖아? 많이 못 샀으면은 자꾸 떨어진대. 그리고 지네가 많이 샀잖아요? 그러면 자꾸 오른대. 그래서 목표가가 지네가 많이 산 증권사는 막 육십사만 원, 어, 육십일만 원. 최소 이제 이건보다는 높아. 시초가보다는. 왜냐? 지들이 옛날 많이 샀거든. 최소한 여기까지는 올라가야 본전이거든. 그래서 육십사만 원, 육십일만 원 이런 데가 많고요. 또 쬐끔 산 데는 떨어져야 지네들이 이제 살 거 아니야. 그래서 목표가를요, 뭐 사십이만 원 막 이래요. 아니, 목표가가 사십이만 원이면 지금 현재 가격이 오십사만 팔천 원인데 사십이만 원이래. 사십이만 원까지 온 적도 없어요. 하향 목표가를 얘기하나? 하향 목표가? 어, 어디까지 떨어지면 올라오겠다 그건가? 이 기관놈들은 참 제가 그냥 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은 이렇게 사십이만 원은 택도 없는 소리고, 이제 가면은 이제 육자를 돌파를 하느냐 마느냐, 그것은 이제 시간 문제다. 내일 오일선이 생기나 안 생기나를 한번 볼까요? 딱 해가지고 시뮬레이션을 딱 이제 돌리잖아요. 짠! 봐요. 생기죠? 희한하죠? 그래서 선이 딱 생기죠. 여기 연두색 선으로, 어, 여기 연두색 선이 오일선이에요. 자, 그래서 연두색 선으로 여기 밑에 이렇게 쫙 선이 생겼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오일선이 생기면서 오일선을 안 깨면 돼요. 이제 이제 기준이 생겼어. 또 이평선에 대한 기준이 생겼다. 오, 바로 오일선이다. 오일선을 안 깨면 얘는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된다. 음봉이 하나 나올 수는 있다 그랬어요. 음봉이 하나 나올 수는 있지만 어, 나올지 안 나올지 사실 몰라요. 모르죠. 내일의 주가를 알면은 뭐 빌 게이츠보다 워렌 버핏보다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겠죠. 백 퍼센트 안다면. 음, 백 퍼센트 아는데 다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건 없어요, 세상에. 음, 그래서 기준을 놓고 그 기준을 그대로 한다. 제가 그래서 이제 이, 이 기자를 쓴다 그랬잖아요. 어, 기준 기자. 자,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 예, 지금 며칠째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멋지게, 예, 상승을 해줘서 추가적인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요. 삼성전자는 이제 일단 오일선까지 또 떨어졌어요. 이렇게 있다가 한번 좀 바로 반등이 나오기를 좀 기대를 했었는데 아무래도 오늘은 또 좀 쉬어갑니다. 음, 삼성전자가 오늘 좀, 좀 또 약세였어요. 하지만 요 점만 지, 지지를 해주면 돼요. 요 점. 전저점. 그러니까 칠만 천 원대. 지난번에도 쭉 봤을 때 칠만 천 원대 찍고 딱 반등 나왔는데, 자, 만약에 여기서 내려와가지고 칠만 천 원대를 찍더라도 계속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 반등을 주게 되면은 이렇게 또 쌍바닥이 그려지면서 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칠만 천 원대, 자, 여기가 아주 중요한, 어, 이 지지 라인이 된다. 지난번에 이제 알에스아이 과매도 나오면서 칠만 이천 원이 이제 원래는 이 헤드앤숄더의 모양상 칠만 이천 원이 딱 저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자, 지금은 약간 오버해서 깼죠. 칠만 천삼백 원까지 이제 내려왔죠. 그래서 요 부분 뭐 이제 워낙 지수가 그때 폭락을 하던 때여가지고 이날 최고 폭락하던 때니까 약간 오버가 나왔어요. 오버슈팅, 예, 언더슈팅이지, 언더 밑으로 언더슈팅이 나왔는데 그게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요 정도까지는 바로 다음날 끌어올리면서 일단 오일선이 안착했고요. 자, 삼성전자는 어찌됐든 이 헤드앤숄더를 이기려면은 여기서 뭐가 나와야 돼요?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헤드앤숄더도 어떻게 보면은 삼봉입니다. 삼봉. 봉이 하나 둘 셋 있다 그래요. 그래서 또 내려와 가지고 이번에는 쌍바닥 내지는 삼중바닥 이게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 삼중바닥이 뭐예요? 역 헤드앤숄더. 머리가 이렇게 거꾸로 역 헤드앤숄더, 그 다음에 쌍바닥. 요러한 예, 패턴이 바닥에서 나와줘야 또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항상 뭐 쌍봉이나 이런 모양이 나왔다. 밑에서 쌍바닥이나 헤드앤숄더나 자 이런 게 예, 서로서로 맞아야 합이 맞아가면서 주가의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자, 삼성전자 어, 칠만 이천 원대를 지지하면서 예, 쌍바닥 만들어서 멋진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자, 하이닉스 저번에 말한 대로 예, 갭을 띄었으니까 갭 채우러 올 것이다. 뭐 바로 갔다가 이게 나중에 오던 어, 왔다 가던 여기 갭을 채웠어요. 이제 갭을 채웠기 때문에 여기 도지가 이렇게 나왔죠. 작아서 안 보이실 분들을 어, 말씀을 드리면 딱 십이만 원까지 찍으면서 요 갭을 채웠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이제는 이제 방향성이에요. 요렇게 아래 꼬리를 길게 단 캔들, 요 캔들의 저점을 음봉이 나온다면은 추세가 이제 빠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제 이렇게 예, 아래 꼬리 길게 단 어, 도지형 캔들이 나오고 이 십이만 원을 깨는지 안 깨는지 그것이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안 깨고 다시 올라가려면 십이만 오천 원 위에 다시 안착을 해줘야 된다. 깨면 십이만 원 깨지면은 대응을 해야지 된다 이겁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지금 보면 예, 최근에도 역시 계속해서 외국인의 수급이 계속 들어와 있고 기관에서 이제 계속 파는 모습이죠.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아직도 외국인이 사랑하는 종목이다. 자, 그래서 외국인의 수급을 계속 관찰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현대차입니다. 자, 오늘 지수가 조금 밀리니까 현대차는 상대적으로 또 더 밀리죠. 자, 그런데 오일선 위에 안착하듯 했던 주가가 오일선 밑으로 깨지고 내려왔어요. 이런 그림 어디서 많이 봤다 싶었어요. 그죠? 이런 그림 어디서 많이 봤다 싶은데 여기서 이렇게 만약에 오르잖아요. 오일선 위에 안착하는 쌍바닥이 돼요. 그리고 오히려 여기서 외봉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보다요, 밑에서 쌍바닥, 쓰리바닥 거리구선 올라가게 되면 더 잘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현대차는 최저점이잖아요. 십팔만 원까지 찍었기 때문에. 그리고 더 떨어지겠다, 덜 떨어지겠다는 뭘 보면 알 수 있다고? 예, 오일선 위에 안착하는 거. 근데 지금 오일선 위에 안착을 하려다가 말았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내일이죠. 내일 이제 오일선 위에 다시 한번 복귀를 해주느냐. 이러면은 이제 쌍바닥인 거고, 아니다 싶으면은 십팔만 원 깨나 안 깨나 그거 보고 있다가 깨지면 들어와야지. 깨지면 또 반등 나오니까. 항상 이런 거예요. 지지를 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은 꼭 지지해야 좋은 게 아니에요. 깨는 지지라 그러잖아. 깨는 지지. 뭔가, 뭔가를 깨야 돼. 그래서 항상 지지 라인을 깼다가 반등이 나왔을 때가 반등력이 좋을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예, 현대차는 아직은 어, 외국인 기관이 또 계속 팔고 있고, 예, 별로 안 좋아요. 수급 상태는. 하지만 이제 점점 저점으로 다가가고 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예, 현대차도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기아입니다. 기아도 역시 오늘 지수가 조금 밀리니까 이렇게 많이 떨어져요. 확실히 오일선, 여기 연두색선이요. 여기 오일선 이렇게 가 있는데 요 오일선을 위로 탔을 때, 예, 요렇게 위에 딱 탔을 때, 안착했을 때, 이때가 아주 이제 또 좋은 찬스였죠. 자, 그런데 이제 오일선을 깼어요. 여기서 이제 깨, 깼지만 그래도 다시 또 이제 이렇게 또 전저점 부분까지 조정이 나온다면은 또 한 번 이제 저점에서의 진입 타이밍이 돼요. 봐요. 알에스아이가 과매도로 들어가니까 어때요? 딱 맞고 올라가죠. 그리고 또 이제 만약에 내려와서 알에스아이가 과매도로 들어가게 되면 예, 반등이 나오게 된다. 자, 이렇게 되는데 글쎄 지금 뭐 이까지 이 전저점 깰 정도로 이제 내려갈 것 같은 분위기는 아니고, 일단 단기 반등은 envelope 부근에서 이제 반등이 성공을 했죠. 예, 요 알에스아이 과매도도 있고, 그리고 이제 수급을 계속 보면서 이때 올라갈 때, 삼 일 동안 올라갈 때는 삼 일 연속으로 수급이 왕창 들어오면서 빨간색이 들어오다가 지금은 어때요? 외국인이 예, 까꾸로 여기서는 또 지네가 팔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또 밀리는 거예요. 이게 샀다가 팔아. 자, 그래서 전저점이나 오일선을 깬 이후에 주가가 좀 조정이 나오면 또 외국인이 싹 들어와요. 어, 그러면 또 이제 반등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서 예, 저점을 이루는 쌍바닥 모양이 완성돼 가고 있어서 또 기아도 이제 쌍바닥 이후에는 또 한 번의 전저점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요. 자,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좀 안 좋아요. 에코프로 비엠 때문에, 에코프로 비엠 때문에 삼성 에스디아이도 어쨌든 이차전지 쪽이 전부 다 지금 싸잡아가지고 안 좋기 때문에 에코프로 비엠이 삼성 에스디아이의 최대 고객처잖아요. 예, 삼성 에스디아이에서도 지금 같이 영향을 받는 모습이다. 왜냐면은 예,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 양극재를 독점적으로 공급하는 업체가 에코프로 비엠이라서 그래요. 자, 어쨌든 예, 삼성 에스디아이도 아직은 예, 오일선에 아직 안착을 안 했어요. 악재가 나오면 별론데 뭐 이 자리는 또 envelope 자리도 아니니까요. envelope 자리 아니에요. 그냥 envelope 선이 여기 있길래 이제 지지를 하는 건데, 자, 여기서 이제 또 이제 반등이 나오더라도 또 이십일선, 또 위에 육십일선 이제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자, 이런 자리들 예, 만나는 이평선과는 사이가 좋아야지 좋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카카오입니다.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오일선 위에 드디어 이제 안착을 해줬습니다. 지난 금요일 날도 살짝 설명드렸는데 오일선 위에 올라온 봉에 다음 봉이 오일선 위에서 이제 딱 지지되는 모습이면은 일단 오일선 위로 안착을 했다라고 보고요. 여기에 안착하는데 보니까 쭉 그동안 한 번 안 들어오던 외국인이 싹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바닥권에서 외국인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기관은 또 냅다 팔아요. 금융투자하고. 예, 그리고 외국인이 이십사만 주 정도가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오랜만에 외국인의 수급도 들어와 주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기관에서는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고 있었는데요. 바로 이제 외국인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 자, 그래서 이제 오일선 위에 안착해서 일단 그렇게 많이 빠지던 하락세는 일단 멈춰졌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중요한 거는 뭐예요? 십만 원이라 그랬어요. round figure 십만 원. 자, 여기를 이제 한번 넘어줄지 여기까지 일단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NAVER입니다. 자, 네이버도 전일부터 이제 계속 이 오일선 위에 이제 이 안착되는 모습이다. 근데 이십일선까지 이제 또 한꺼번에 다 왔어요. 그래서 오일선 위에 안착되고 십일선도 이제 돌파를 했습니다. 자, 네이버가 좀 더 빨라요. 빠른 이유가 뭐예요? 바로 네이버가 외국인이 집중적으로 최근에 삼 일 동안 들어왔기 때문에 확실히 외국인이 예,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종목들은 바로 외국인의 힘이 필요하다. 자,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 그동안 많이 낙폭 과대 종목으로 어, 또 외국인이 들어오면서 또, 또 단기적인 반등. 그러니까 카카오는 아까 이십일선까지를 봤는데 단기, 단기. 네이버는 이십일선 돌파하면 다음 어디에요? 여기 육십일선 여기까지를 한번 또 목표로 보고 또 빨리 반등을 한번 나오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케이티요. 자, 수급주에서도 꾸준히 잡히고 있던 케이티였죠. 케이비금융과 더불어서 우리금융 같은 어, 은행주들 역시 수급이 짱짱한데, 자, 케이티도 자, 외국인의 수급이 쫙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관도 쭉 들어왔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기서 쌍바닥 만들면서 요 중심선 삼만 삼천 원대를 빡 하고 돌파를 하면 또 한번 멋진 상승이 나오게 된다. 자, 그래서 케이티 지난번 요 배당락 때 배당락 때 개파락했다가 쭉 빠졌지만 기관들 나쁜 놈들 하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삼만 원 지지한다. 정확하게 삼만 원 찍고선 반등 나오고 중심선 맞고 어떻게 해요? 당연히 눌리죠. 그렇지만은 전저점 안 깨고 다시 돌려서 자, 서서히 다시 한번 중심선을 돌파해 주기를 한번 어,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엘지전자입니다. 자, 엘지전자도 역시 envelope 있는 부분에서 반등이 이제 쫙 나오고는 있는데, 자, 여기서 지금 일단 지난번처럼 이렇게 막 급반등 딱 찍자마자 다음날부터 그냥 삼 일 연속으로 양봉으로 나오거나 이런 현상은 아니고요. 예, envelope을 찍어서 더 이상 밀리지 않겠다. 자, 그래서 십이만 원대 위에서는 예, 일단 반등을 준비하면서 전 저점을 예, 지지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엘지전자요, 십이만 원대를 데드라인으로 보고, 그 다음에 엘지전자가 자, 여기서 이제 또 멋지게 가려면은 추가적으로 여기 지금 오일선은 올랐다 내렸다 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 지금 이제 십일선, 이십일선이 내려가요. 자, 그래서 이런 이평선들을 또 이제 하나씩 하나씩 넘어야죠. 바로 이제 엘지전자가 요런 짓을 잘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요렇게 돌려서 예, 또 멋진 반등을 어, 기대해 볼 수 있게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또 예, 어려운 장이 지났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공부하시고 강의 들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